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나온 놀라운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화면처럼 소개를 구체적으로 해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산업용으로 아주 비싼 거는 이억 정도 하고요. 지금 현재 보시는 이거는 이천만 원 정도 하는 수준입니다. 이 봉검술도 하고요. 어, 역시 중국답게 집단 봉검술도 보이고, 이거는 호두를 깨는 건데요. 굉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중국계 회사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홈에서 들어가면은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이거 사족보행으로 되는 아, 인간 휴머노이드와 같은 이 부분을 약 이천만 원에 판매한다고 나와 있어요. 하나씩 여러분들한테 살펴드릴 텐데, 개괄적으로 보면은 이 사족보행 로봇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과 같은 휴머노이드 같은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단순하게 이 산업 현장이나 하는 쓰이는 부분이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뭐 물구나무 서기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애완견 대신에 하는 거는 요, 요 타입은 한 이백만 원 조금 넘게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런데 장애인들, 제가 개인적으로는 애완견을 키우는데 얼마 전에 아파서 크게 수술을 하는 바람에 휴머노이드 한 대 값 정도의 비용 이상이 들어가는데 굉장하지 않습니까? 균형 감각이 보면서도 신기합니다. 이게 요 타입은 보면 한 삼 킬로미터에서 칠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짐을 실을 수도 있어서 장 보러 갈 때나 같이 이렇게 산책할 때 괜찮을 것 같아요. 지형지물을 야간에도 스-, 스캐닝을 해가지고 길을 안내도 해주고, 장애인용도 따로 있습니다. 장애인용도 있어서 이렇게 장애물을 피해가고 굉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산업용 같은 경우에는 한 이억 정도 하고 일억 한 오천 정도 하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강아지하고 야간에도 전부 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주 다목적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산업용으로도 쓸 수가 있고 다용도로 할 수가 있어서 이 굉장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GPT나 이 LLM 챗봇 인공지능 때문에 일자리가 위험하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 로봇이 나오면은 앞에서 보셨듯이 요리를 하거나 가정 도우미로서 또는 식당에서 보조요원으로 활용이 된다 그러면은 파급력이 굉장할 것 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짤막한 영상으로 이 로봇 부분이 실제 일자리를 침범하는 부분은 더 심각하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하나씩 이렇게 보면 Unitree Go 원은 이천칠백 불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사백만 원 정도 하는데요. 이렇게 제원을 살펴보면은 굉장히 빨라요. 이 움직임이 이렇게 제원을 보면은 Go 원 에어가 있고 프로타입이 있고 에듀 타입이 있는데, 보면 하중은 한 최대 십 킬로그램까지 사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까지 짐을 싣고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걷는 속도는 초속 삼 점 칠 미터니까 상당히 빠른 겁니다. 보시면은 수용 가능한 하중 용량이 삼에서 오 킬로그램로 되어 있죠. Super sensing 시스템이 내장이 되어 있고, 쭉 넘어가서 보시면은 상세한 내용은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댓글란에다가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는데, 지능형 측면 추적 시스템 그리고 AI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 보시듯이 시각장애인이나 부담 없이 또 산책을 나가시거나 이럴 때 아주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Unitree Go 투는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인데요. 가장 단순한 형태는 천육백 달러니까 삼백만 원 되나요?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초속 삼 점 칠 미터 정도입니다. 교육 및 산업용이 보면 다양하게 한 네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게 십만 달러니까 일억 한 사천만 원 정도 되죠. 상당히 빠릅니다. 육 미터의 가장 빠른 속도로 실행이 되는 산업용 등급 사족 로봇인데요. 삼백육십 미터를 삼천육백으로 가면은 십 킬로미터 정도 가는 건가요? 그 다음에 극한 테스트를 하는데 균형 감각을 잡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점프해서 착지하는 부분, 그리고 이 장애물을 극복하는, 그 다음에 사십 킬로그램 이상 하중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걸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십 킬로그램 하중으로는 십오 킬로미터 이상 주행거리를 네 시간 이상, 아, 시속 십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네 시간 가니까 육십 킬로미터를 간다는 건데, 왕복으로 따지면 한 삼십 킬로미터를 다닐 수도 있고 운반할 수도 있고, 이렇게 플러그인 형태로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교환도 쉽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장과 공장 사이에 있으면은 배터리만 가지고 있으면은 받는 쪽에서 바꿔 끼우면은 전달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실 게 이, 이 형태가 가장 비싼 건데요. 한 이억 정도 합니다. 사족 보행 겸 바퀴가 달려서 이렇게 다리를 교체함으로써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최대 하중이 백 킬로그램, 수평으로 당기는 게 백 킬로그램네요. 그리고 최대 하중은 오십 킬로그램 속도에서 사십 킬로그램를 가지고 최대 속도로 하면은 최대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고, 그 다음에 최대로 견딜 수 있는 거는 사십 킬로그램 정도 하중을, 아이 정도는 태워서 이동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대 트렌치 하중 그러니까 trench를 가로지를 때 백 킬로그램 정도, 그리고 최대 부하는 서 있는 상태에서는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사람이 올라타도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은 이것도 일억 정도 하는 겁니다. 방수가 돼 있는 것 같아요. 하천에서 물이 있는 부분을 지나가고 잠수하듯이 물 밑으로 들어가는 타입인데요. 사람이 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배터리는 오 킬로그램고 전체 로봇의 하중은 오십 킬로그램, 그리고 최대 지지 하중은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 연속으로 걸을 때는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싣고 걸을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볼 거는 알리에고가 오만 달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칠천만 원 정도 하네요. 여기 보면은 뭐 폭발적인 운동 능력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 계단 오르고 여하튼 굉장합니다. 우리도 현대에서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있어가지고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고 빨리 실용화가 돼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인데요. 발차기 하는 것 같은 거죠. 이게 만 육천 달러예요. 그리고 에듀 타입은 영업팀에다가 별도로 연락을 하라고 하는 거 보니까 비싼가 봅니다. 보증기간은 한 팔 개월에서 일 년밖에 안 돼요. 만 육천 달러부터 가격이 책정이 된다라고 했는데 앞에서 보신 영상이죠. 일반인을 뛰어넘는 유연성. 물론 이거는 그것까지는 보스턴 다이나믹스 아틀라스 투만큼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일어서는 정도고 아틀라스 투보다는 조금 부족한데 이렇게 단순한 토스트 굽고 이런 정도 하는 거고 산업용에서도 납땜이나 이런 정도로 쓰이고 이러는데 아틀라스 투보다는 조금 못한 것 같은 생각은 들기는 하네요. 들기는 한데 가격이 일단 이천만 원이라는 게 굉장히 조금 충격적입니다. 그래서 일론머스크가 갖다가 일억대를 보급을 한다, 생산한다는 게 흔히 아닐 것 같아요. 일반인들이 일론머스크를 바라볼 때는 너무 뻥 아니냐 이렇게 비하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지금 중국계 기업에서 유니트리라는 회사에서 이걸 이천만 원 정도의 가격에 내놓았다 그러면은 일론머스크가 이야기하는 게 허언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듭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단순 노무직이나 서비스직도 상당히 심각하게 영향을 줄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솔직히 듭니다. 서글픈 현실이지만은 계속 급속히 발달이 되고 있어서 참 기뻐하기보다는 걱정이 좀 앞섭니다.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수가 없는 영상이네요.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충격이 좀 올 것 같습니다. 이런 로봇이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분야의 한 분야지만은 우리 일반인들은 챗봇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주로 많았었는데 상대적으로 로봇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적고 오히려 이 소라나 엘엘엠에 대해서 경계심이 많았었는데 이런 가격으로 로봇이 나온다고 하면 굉장히 파급력이 크거든요. 고용 하고 있는 인구 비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인공지능 소식이라 경계감을 가지고 대비해야 하는 부분에서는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소라가 나왔을 때처럼 흥분하거나 그럴 수가 없네요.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